휘용님, 제가 휘용님을 포함해가지고 여덟 명을 구하면은 우리가 락다운 프로토콜을 할 수 있을까요?
근데 내가 지금 나 혼자 있잖아. 여덟 명 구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 저기, 내가 여기 한 명 더 있잖아. 이뽀.
이용 에용 이용 에용.
여기 <laughs> 다 락다운 맞았나요?
이용에용.
아니, 락다운 프로토콜 못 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내가 해줄게. 눈물에 똥꼬시 하면서 어떻게든 구해오긴 함.
어 뭐야, 기다려봐, 전화 왔다. 후추야.
Let's go, baby.
안녕하세요.
아, 후추님 hi요.
What's wrong? 아, 안녕하세요.
후추님 오랜만이에요.
아, 지누님 잘 지냈어요?
못 지냈죠?
왜 저렇게 sweet해 진우한테는?
왜요?
우리 지누님은 나의 베이비니까.
야 진우야,
그럼 그럼.
응.
너, 너 인생 핀 거야. 너 지금 포항 프린스의 눈에 들어버렸다니까?
근데 나는 그렇기 때문에 맨날 알람 걸고 끼고 있어.
너 인생 폈다 너.
나 저번에 뵀을 때, 마지막으로 뵀을 때 우리 남자친구 자리는 남겨놓으라고 했어 내가 그때.
그럼 그럼.
음.
우리 우리 혀만 안 넣었지 이미 사귀고 있다고?
혀만 안 넣었지 지랄. <laughs> 혀만 안 넣었지 지랄.
으?
야 프리야, 나 방송 중인데 너 왜 디스코드 전화 안 받아? 너 방금 너 온라인 되는 거 봤는데 왜 다시 오프라인으로 바뀌어?
진우야, 그거 알고 왜 물어보는 거야?
어. <laughs> 이뽀가 너 빨리 디스코드로 오래.
이뽀가?
내가?
어.
어, 그럼 안 가지.
<laughs> 어, 디스코드 와줄래?
아, 알았어.
오케이. 한 명 더 불렀음.
음,
락다운 프로토콜 하고 싶어서 불렀어.
나 좋아.
어.
씨발놈아, 너 오늘 시간 안 된다 그랬잖아, 개씨발 새끼야!
그랬나?
씨발로마? 개새끼야?
근데 이뽀야, 너가 이 게임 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
조까! 조까!
<laughs>
니랑 이제 말 안 함 개새끼야, 조까!
너 신고할 거임. 씨발 성희롱 당했음.
니랑 이제 말 안 할 거야!
아, 형님 전화 걸기 시작하면 금방 모을 수 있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빨리 모아봐.
<laughs> 누가 있지?
그럼 그 다음 사람으로 또, 아, 진짜 필살기 준영이 엠 데려올까?
음. <laughs> 진짜 필살기긴 하네.
어. 야, 어차피 롤 한 판 끝나가네 갈리오. 야 준영아, 너 그거 끝나면 전화 좀 받아봐라. 자, 다음 이분 전화 받나 좀 볼게요.
왜?
아이씨, 전화 안 받네.
시발 대답해 왜?
아, 형, 왜 불렀을 것 같아?
왜? 왜?
왜 불렀을 것 같아?
기분 안 좋아. 왜? 아니야 좋아. 왜?
갈리오로 게임 이겼는데 왜 기분 안 좋아?
<laughs> 뭐야?
그래서 기분 좋아졌다고.
어, 락다운 프로토콜 하자고.
왜? 아 지금 연승 흐름인데.
좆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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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까.
네가 까줄 거야?
아니? <laughs> 야, 뭐라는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응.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본 거야.
형, 이제 두 자리 남았어.
뭐 너 인생?
아니,
아니 방금 돌 솔랭하고 와서 그런가 굉장히 toxic하시네.
<laughs> 아니 아니 왜?
toxic이 아니라 그냥 정신이 나가버린 거 아님?
<laughs> 뭐, 뭐가 두 달이 남았는데.
<laughs>
아, 락다운 프로토콜 여덟 명 채워야 되는데 두 명 남았다고.
아, 두 달이 아니라 두 명 남았다고?
어어어. 아, 두 달 남았다고 들어가지고 나 뒤질 날짜 세, 세준 거구나.
아, 아.
아.
어어 이러네.
오래 버티네.
<laughs>
너도 좀 징하다.
어디 보자. 이제 두 자리 남았으니까. 어? 내가 한 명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보세요? 저 방송 중인데 스피커폰 해도 돼요?
뭐 락다운 프로토콜 뭐 몇 시까지 할 건데?
그건 나도 모르지 이제.
막 막 너무 늦지만 않으면 <coughs> 괜찮아.
아 그래요? 아니 뭐 마이크 없어도 됨.
어, 삐볼까?
몇 시야 근데?
지금 할 건데요?
<laughs> 락다운인데 마이크가 없어도 된다고?
아, 지금?
예.
<laughs> 이 새끼 그냥 구라를 다 치네.
근데 나 지금 가족들 저기 간다 해가지고 바래다 주고 올게.
예. 아 오지마 그냥 너.
아, 제발. 아, 나 락다운 프로토콜 너무 하고 싶어. 진짜 진짜 부탁하면 안 돼?
아 씨발 얼마나 걸리는데요?
아, 진짜 제발. 십 분만, 십 분, 십오 분만, 진짜 이십 분만 진짜 제발.
십 분 십오 분?
어, 어, 알았어.
오케이. 아니 마이크 못 써요 그러면?
어, 나 컴퓨터가 지금 빼놨어. 방송 때문에.
그럼 씨발 어떻게 어떻게 게임하자고.
아니, 근데 내 그 개인 컴이 있어서 그, 그걸로.
예. 아 헤드셋 껴. 어.
없어.
아 까탈스럽겠구나 이씨.
목이 너무 아파. 나 목 감기 걸렸어, 지금.
너 오지마 그냥.
아, 진짜 제발, 락다운 프로 제발, 제발 하게 해주세요. 제가 미션만 할게, 진짜.
마피아 게임인데.
무슨 약점이라도 잡고 계세요?
진짜 미션만 할게. 제가 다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한 명만 구하면 되겠는데?
근데 지누야, 마이크 안 되는 분을 부르면 시청자 참여랑 뭐가 다른데?
어?
내 말이야.
<laughs> 그냥
맞긴 해.
픽셀봇이랑 뭐가 다르냐고. 그게 일하는 마이크 없는 사람이랑 그게 뭔데.
아 지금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이게 물어봤는데 <laughs> 나 저렇게까지 간절히 얘기했는데 씨발 <laughs> 마이크 안 된다고 꺼지라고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진우야, 진우야, 사람은 냉정해야 돼.
예.
면접 결과 통보하자.
내가 결과 대신 통보해줄게요. 우정이님 죄송하지만 어떻게 그 면접 탈락이라 하면 정
<laughs>
어.
없으니까 면접 불합격 통보 드립니다.
함께 하실 수 없게 되셨습니다. 하면 되지.
제가 거절했어요, 지누님.
그럼 저희 다시 두 명 구해야 돼요? 근데 그럼 우정님한테 다시 전화 걸어가지고 불합격이라고 내가 뭐, 아니, 아 그럼 내가 다시
보류라고 하자. 보류. 보류라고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전화해서 전화해서
어, 진짜
오케이, 수정함, 수정함.
오지 말라 해야 되잖아.
없으면은
야, 추합
아,
도와달라고.
기다리라 해. 추가 합격.
어, 투합, 투합. 투합 있다 하자.
오류
투합.
<laughs> 추합 이러네.
한 자리만 남았는데 이제 휘용님이랑 좀 알만한 안면 있는 사람 불러주고 싶은데. 휘용님 치.
피용이가 그렇게 넓지가 않은데 제가 지금 아싸처럼 구는데 누구랑 하는데.
<laughs> 아니, 아무나 불러도 돼.
어?
아, 그래? 아무나 부르면 일단 이, 이 사람한테 내가 오랜만에 전화 걸을게.
어.
누구셔 근데?
어?
누구죠?
애땀님.
누구셔?
전화 안 받네. 아니 맨날 씨발 바쁜 척 한다니까 계열받게. 어? 너 할 거 있니? 아 저기요 애땀님 잠깐만요. 보류. 아, 애땀님도 지금 살짝 보류할게요.
<laughs> 추합 기다려주세요.
어 지금 살짝 추합 대기 좀.
<laughs> 락다운 프로토콜 <laughs> 하기 힘드네 이거 게임.
<laughs> 아, 네. 예, 잠깐 애비 번호 받고 계세요 잠깐.
아, 요즘 쉽지 않네 이게 합방하기. 면접도 봐야 돼 이제 합방하려면.
<laughs> 아, 피용님 피용님 이제 스타트 멤버라 가지고 운 좋은 줄 알아요.
아, 나는 스톡 옵션 있어?
어 잠깐만.
아?
그러면은 여기 애땀님 불러서 면접이나 좀 봐볼까?
오케이, 좋아요.
애땀님,
예, 뭐, 뭔데요 이거?
저희가 사람을 한 시간째 구하는데 여덟 명을 구하는 게 힘들어서 여기저기 명함 돌리다 보니까 저기 애땀님 보이길래 한번 초대해봤거든요.
아, 진짜 사람 어지간히 없나 보다. 밑바닥까지 긁어왔네. 그냥. 근데 무슨 합방이에요?
락다운 프로토콜 뭔지 알아요?
네? 뭐라 뭐라고요?
락다운 프로토콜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아 아, 이러면 또 그냥 진짜 보류할 수밖에 없는데. 추가 합격자 저기 냅둬놓고. 어. 아, 일단 보류.
아, 이런 씨발.
<laughs>
씨발 밥 처먹고 있는데 사람 불러가지고 보류? 장난치나.
아, 일단 일단 보류, 일단 보류.
아이씨. 오케이. 그럼 좀 이따 만약에 합격되면 불러주세요.
어. 오케이, 합격되면은 제가 그때 또
예.
이,
연락드릴게요. 아, 왜냐면은 지금 저기 보류 보류 되신 분이 한 분 더 계신데 저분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음, 음, 음. 예, 그래요.
네.
즐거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통화. 네.
마지막 통화 아니야.
이,
<laughs>
아, 왜 나랑 마지막으로 통화하려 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예. 오케이, 그럼 다시 밥 먹고 있을게요.
네. 사람은 참 재밌는 사람이야.
나 저기 해도 되냐고.
오케이. 그럼 미 예.
뭐?
불러와도 되냐고.
한 분?
어, 다 구한 거임?
역캠 불러와도 되냐고.
아, 근데 괜찮으시대?
아, 그래서 지금 대화 중이라고. <laughs>
저기 우정이님이랑도 그 친분 있으시지 않나?
그래, 그래서 그런
나랑도 있어.
아, 그러면은 그럼 모셔와.
거 같아서.
그럼 모셔와. 어, 저기 우리 박남수 수학학원 원장님은 이게 뭐래?
와, 탈락자도 있네 이거 합방 이게.
에따님 최종 최종 결과 불합격 통보 드립니다.
진짜 마지막 전화였다. 진짜 마지막 전화였다.
아니 여기 여기 성공한 데였네. 아니 여기 탈락자가 있어?
귀하의 앞으로의 미래 응원합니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아니, 쟤 해봤나 봐. 아니, 저 새끼 어떻게 아는 거임?
아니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없다. 빨리 와야 되는구나 이제. <laughs> 저분도 장난이겠지 생각하셨을 텐데.
아, 존나 웃기네.